야야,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? 안녕 콜이 머리 잘라줘봐봐. 도망간 자식 잡아오고 살짝 뜨뜻한 물에 샤워 좀 시키다가 일광욕 좀 시켜줘. 망이 너무 많은데 칼빵 선물 꽂아줘버려. 야, 잠시만 거기 있어. 세지 몸에 뿅뿅 좀 해줘버려. 아이쿠 청자님, 오늘도 구경 오셨어요? 찔리지 않게 조심. 기름칠 좀 하고 마늘이, 세지, 투입. 연병장 오십 바퀴 돌려 돌려. 하응도 칼빵 주고 투입. 다같이 돌려 돌려 신나게 돌려버려. 빵이도 투입. 청자님도 투입시켜줄까요? 신나게 계속 돌리고. 케첩 추장님 오셨어요? 함설이도 한 바퀴 돌리고. 계속 돌리다가 콜리 투입. 돌다가 다 되면 나와. 내가 한번 먹어주지.